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파이널컷 프로에서 영상 편집을 할 때 어, 화이트인 효과 그리고 화이트아웃 되는 이런 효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어, 기존에 있는 효과는 없고요. 별도로 약간의 작업만 해주면 되는 건데, 이 약간의 작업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간단해 가지고 아마 오늘 강좌 영상은 굉장히 짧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페이드인 혹은 페이드아웃 이라고 하면 보통 여기에 있는 화면 전환 효과 중에 cross dissolve를 많이들 이렇게 넣거든요. 이렇게 넣으면은 어두웠다가 영상이 없다가 점점 점점 영상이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되고, 페이드 아웃은 영상이 나오다가 점점 점점 까만색으로 이렇게 사라지는 요런 효과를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까만색에서 영상이 나오고 다시 사라질 때 까만색으로 나오니까 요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주면은, 혹은 흰색이 아닌 다른 색상으로 바꿔주면 조금 더 독특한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 화이트인 그리고 화이트아웃 효과는 굉장히 시네마틱한 영상을 만들 때 약간 어두운 느낌 말고 조금 밝은 느낌을 줄 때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Through you, honey. I don't need no time waster, no more time waster. If you keep running, just stay on your toes.
Namsion Content Lab.
You know I don't play by the rules.
자, 먼저 화이트인 그리고 화이트아웃 효과를 만들기 전에 이게 저희가 cross dissolve를 넣었을 때 왜 까만색으로 시작되고 왜 끝날 때 까만색으로 나오는지만 알면 되거든요. 이게 왜 기본이 까만색에서 시작해가지고 또 끝날 때 까만색으로 되느냐. 파이널 컷에서 프로젝트를 저희가 만들게 되면 파이널컷 배경에 클립이 아무것도 없을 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색깔이 까만색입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cross dissolve라고 하는 것은 어, 앞에 있는 클립과 뒤에 있는 클립이 겹쳐지면서 화면이 전환되는 건데, 앞뒤에 클립이 없기 때문에 까만색이 기본 깔려 있으니까 까만색에서 출발해서 영상이 나왔다가 끝날 때 다시 까만색으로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까만색 깔려 있는 것을 흰색으로만 바꿔주면 저희가 원하는 화이트인, 화이트아웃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을 합니다. 그러면 흰색 한번 깔아 볼게요. 자, 텍스트에서 여기 generator로 오시면은 solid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화이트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커스텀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커스텀 가지고 와서 영상 클립 밑에다가 이렇게 깔아줍니다. 끝에도 한번 깔아줘 볼게요. 이렇게 깔아주고 그 다음에 이 커스텀 클립을 선택을 하시면은 inspector에 컬러가 있을 거예요. 요거를 그냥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파이널컷 기본이 배경에 까만색이 깔려 있는데 지금 solid를 넣어 놨기 때문에 이제 흰색으로 깔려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밑에다가 깔아주면은 처음 시작 부분이 원래는 까만색이어야 되는데 지금 밑에 커스텀 때문에 흰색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재생을 하면 이렇게 화이트인 효과 나오고 나갈 때에도 화이트아웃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붙여도 되고 밑에다가 붙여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다가 붙이는 것을 선호해 가지고 항상 편집을 할 때 이렇게 밑에다가 커스텀 넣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흰색 말고도 커스텀을 넣어 놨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색깔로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어요. 뭐 파란색으로 페이드인 될 수도 있고 뭐 퍼플색도 있고 원하시는 색깔로 얼마든지 예쁜 영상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방식입니다. 자, 요 방식을 잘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페이드인 그리고 페이드아웃 효과를 낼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한번 적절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